친구들 안녕! 케빈이에요. 오늘은 짜잔! 옥스포드 진짜 사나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이 놀이는 5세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호! 친구들 진짜 사나이 알죠? 군대예요, 군대. 상자 뒷면에는 간단히 놀이 방법이 나와 있어요. 그럼 케빈이 이 상자를 열어볼게요. 짠! 케빈이 완성했어요. 오, 이걸 보니까 케빈이 군대에 있었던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. 그럼 케빈이 이 진짜 사나이 가지고 플레이해볼게요. Go go! 여기서 케빈의 깜짝 퀴즈! 약은 약인데 버리는 약이 있어요. 과연 그건 무엇일까요? 정답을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정답은 저녁 9시 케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어휴, 덥다. 음료수 좀 먹어야지. 으이차, 자, 바나나랑 딸기 주스가 있는데 뭘 먹을까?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이거다! 또록! 탱. 오, 시원하게 한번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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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시원하다. 자, 이제 오늘 들어가 볼까? 어? 아직도 자고 있잖아. 빨리 일어나. 아, 나 너무 힘들어. 피곤해. 나 좀 잘 거야. 아, 빨리 일어나. 이제 TV 할 시간이야. 우리 유명한 걸그룹이 나온다고. 걸그룹 봐야지 그럼. 오늘은 무슨 걸그룹이 나왔을까? 오, 내가 좋아하는 걸그룹이다. 예, 신난다. 요. 오, 신난다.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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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오, 왜 갑자기 사이렌이 울리는 거지? 무슨 일이지? 치킨. 못 들어가고 있나? 지금 사이렌 소리 못 들었나? 빨리 전투 준비하고 빨리 앞으로 나오도록. 충성! 충성! 어떻게 우리가 제일 늦은 것 같아. 어쭈, 신입 주제에 가장 늦었다 이거지? 너네 한번 혼나볼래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의 훈련을 각자 들고 있는 무기로 훈련을 할 것이다. 각자 준비됐나? Yes, sir! Yes, sir! Yes, sir! 자, 그럼 출발! 슉슉슉슉. 자, 지금부터 앞에 보이는 목표물에 정확하게 세 발씩 쏜다. 알겠나?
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두 명. 자, 준비되면 일제 발사! 탕, 타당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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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자, 지금부터 자기가 쏜 목표물을 확인한다. 나 잘 쐈을까? 아니야, 난 잘 쐈을 거야. 하나, 둘, 헛! 한 발이 어디 갔지? 이런. 자, 너네들 몇 발 쐈나? 세 발 중에 두 발 맞았습니다. 세 발 중에 두 발 맞았습니다. 아니, 한 발은 도대체 어디 간 거야? 다음! 자, 준비되면 발사! 펑! 평! 오, 훌륭하구나. 한 발에 두 개를 전부 다 맞추다니. 자, 지금부터 할 훈련은 레펠 훈련이다. 자, 등에 모두 다 줄을 맸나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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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그럼 지금부터 교관이 먼저 시범을 보일 테니 잘 보도록. 자, 출발! 자, 지금부터 교관이 점프를 한다. 교관이 하는 걸 잘 보도록. 하나, 둘, 셋, 점프! 깍! 자, 교관이 하는 걸 잘 봤겠지? 자, 지금부터 순서대로 한 명씩 점프를 한다. 출발! 자, 준비됐나? 마지막으로 할 말 없나? 아, 엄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용돈 올려주세요. 자, 그럼 낙하한다. 하나, 둘, 셋, 낙하! 뿅! 꺄! 자, 지금 이 두 명이 한 거 잘 봤겠지? 시간 관계상 셋이 같이 뛴다. 출발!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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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오, 생각보다 너무 높아. 처음에 한 애들보다 더 높은 것 같아. 자, 한 명씩 내린다. 할 말 있나? 사랑해. 꺄! 자, 두 번째 낙하. 야! 마지막 낙하. 뿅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엄마 나 살려. 자, 제군들 수고했다. 오늘은 훈련은 여기까지. 내무반 가서 씻고 쉬도록. 오, 그럼 저도 가보겠습니다. 야! 오늘은 옥스포드 진짜 사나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그럼 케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 충성!